네, 트롤 고등어입니다. 방금 들어왔고요. 크기는 사십 센티미터 왔다 갔다 해요. 한 상자에 스물두 마리짜리입니다. 십이 점 구 킬로그램 올라가요. 이게 한 상자가 아니고 여러 상자라서 무게 차이 약간 있을 수 있습니다. 크게 차이는 안 나요. 자, 오늘 먹갈치 판매 안내입니다. 사십 좀 넘죠. 오씨알은 이건 대갈치예요. 이건 소분해서 판매합니다. 크기가 이러고요. 자, 이것도 이건 한 띠 이렇게 다 삼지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, 칠미 사 점 일, 칠미 사 점 영, 삼 점 사, 삼 점 영, 삼 점 팔, 좀 작은 거 볼까요? 삼 점 일에서 삼 점 이, 다 삼지 넘어요. 그 다음에 열 마리짜리 십미 삼 점 이, 그 다음에 삼 점 일, 배 터진 게 이상 있어요. 그리고 십미 삼 점 팔, 이렇게 보시면 쭉 보시고, 삼 점 오, 어, 삼 점 삼, 삼 점 삼, 여섯 마리 이 점 영이고요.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.